아까 나 얘는 얘는 괜찮.
머리 안에 탱글탱글해졌어.
얘는 예를 들면 백삼십, 이삼십 초거든요.
길만 들어가면 된다는 거.
그래서 연모들 위주로.
할머니랑 같이
컬 거의 안 나오는 안 나오는 사람들. 컬이 안, 잘 안 나오는 그냥 뿌리 볼륨만 덮여주는데
여기는 수분 날아오는 여기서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결정리 찝어서 결정리. 얘는 오래 집을 필요 없어요. 삼 초 정도. 삼 초. 연예펌기 활용하시면 다 나와요. 좋지 않아요? 어, 약간 덜 된 머리도 제가 다 잡아줘요.
돌려주시고 이렇게. 근데 사분의 일 하고 또 이따가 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이거 그냥 쿵짝 박자만 맞으면 얼마든지 수분을 날릴 수도 있고, 음, 스피드도 낼 수도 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반바퀴 돌리고 어떻게 한다고요? 수분을 날려준다.
텐션을 안 주고 그냥 이걸로만 딱 해놔서 뭔가 불안한데 집게가 있어갖고 딱 집어주니까.
이게 봉이 넓기 때문에 좁아서 밀릴 데가 없어요. 수분이 날아갈 데가 없거든요. 근데 얘는 옆으로 이렇게 더 보내줄 수 있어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네이버처럼. 야, 이거 끝내주네. 이 원장님 한 시간에 끝내버리겠는데?
그리고 섹션 되게, 이게 폭이 되게 넓죠?
네. 길어요, 길어.
그죠? 그죠?
가운데로 중심으로
폭이 넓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시죠?
네.
음, 이렇게 정수리를 세워야 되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본 요걸 먼저 해놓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응. 요렇게 하면 얘가 머리가 길러 나오죠? 점점 점점 살아요.